그의 손이 제 손을 감쌀 때 저는 멈춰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촛불이 흔들리는 어둠 속에서 재훈의 눈빛을 마주하는 순간 제 마음속 모든 벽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죠. 이십칠 년간 지켜온 것들이 한순간에 흔들리고 있었고 저는 그 떨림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오경이라는 여자로 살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지금부터 가슴 아프고 따뜻한 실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오경희, 올해 쉰네 살입니다. 이십칠 년이라는 긴 결혼 생활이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끝났어요. 그날 오후 세 시쯤이었죠. 병원에서 걸려온 전화를 받는 순간 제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부인께서는 남편분 보호자시죠? 빨리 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병원 복도를 뛰어가던 기억, 중환자실 앞에서 떨리는 다리로 서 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의 차가운 목소리. 최선을 다했지만 죄송합니다. 장례식장에서 남편의 관 앞에 서 있을 때 제 옆에서 흐느끼는 시동생 재훈을 보며 묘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재훈은 남편보다 아홉 살 어린 막내였어요. 회사 때문에 부산에 있다가 형 장례식을 위해 급히 서울로 올라온 거였죠. 검은 양복을 입은 그의 모습이 어쩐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언제 이렇게 어른스러워졌나 싶었어요. 마지막에 본 게 언제였더라? 추석 때였나? 그때도 바빠서 일찍 내려갔었는데. 형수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제가 더 자주 연락드렸어야 했는데. 형이 얼마나 외로우셨을까요? 재훈이 저를 붙잡고 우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저보다도 더 큰 충격을 받은 것 같았어요. 형을 잃은 슬픔이 그의 넓은 어깨를 짓누르고 있었죠. 그 모습이 왠지 남편의 젊은 시절을 보는 것 같았어요. 조문객들이 하나둘 돌아가고 장례식장이 조용해졌을 때였습니다. 재훈은 여전히 관 옆에 앉아 있었어요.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면서요. 오빠, 이제 그만 일어나요. 형부도 오빠가 너무 슬퍼하시는 걸 원하지 않으실 거예요. 형수님, 저 정말 후회돼요. 마지막에 한 번이라도 더 안부를 물었어야 했는데. 형이 아프다고 할 때 더 관심을 가졌어야 했는데. 며칠 뒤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집에서 차를 마시고 있을 때였어요. 경희야, 재훈이가 당분간 너희 집에 있어야겠다. 네가 혼자 지내기엔 너무 적막하잖니. 재훈이가 옆에서 돌봐줄 거야. 부산에 있는 회사도 휴직 신청했대. 저는 당황했지만 거부할 이유도 없었어요.
실제로 혼자 있는 집은 너무 조용했고 남편의 빈자리가 유난히 크게 느껴지고 있었거든요. 밤마다 잠이 오지 않아서 거실에서 티비를 켜놓고 있곤 했어요. 네, 어머님. 재훈이 오빠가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할게요. 고마워라. 재훈이도 형을 잃고 많이 힘들어하거든. 서로 의지하면서 지내거라. 그렇게 재훈과의 동거가 결정됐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이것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단순히 가족이 서로를 돌보는 일이라고만 생각했죠. 재훈이 커다란 여행 가방과 박스 몇 개를 들고 집에 들어오던 날, 저는 이상하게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오랫동안 적막했던 집에 생기가 돌 것 같다는 기대감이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감정이었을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뭔가 시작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층 안방을, 재훈은 일 층에 있는 남편의 서재 겸 작은 방을 쓰기로 했습니다. 처음 며칠간은 정말 어색했어요. 아침에 마주쳐도 안녕히 다녀오세요. 네, 조심해서 가세요 정도의 인사만 나누고 각자의 공간에서 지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재훈의 존재감이 집안 곳곳에서 느껴졌습니다. 현관에 나란히 놓인 그의 검은 구두, 화장실에서 들리는 세면하는 소리, 밤늦게 귀가해서 냉장고 문을 여닫는 소리까지. 모든 게 제 귀에 선명하게 들렸어요. 특히 밤에 그런 소리들이 더 크게 들렸습니다. 재훈이 늦게 들어와서 샤워하는 소리, 부엌에서 간단하게 뭔가 먹는 소리, 침대에 누워서 뒤척이는 소리까지. 저는 천장을 바라보며 그 소리들을 듣고 있곤 했어요. 형수님, 저녁 드셨어요? 재훈이 퇴근해서 조심스럽게 물어볼 때면 저는 왜 이렇게 의식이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평범한 인사인데 괜히 얼굴이 뜨거워지고 말을 더듬었습니다. 네, 드셨어요? 냉장고에 반찬 있으니까 드세요. 감사해요. 그런데 형수님은 너무 조금만 드시는 것 같은데 몸 상하시겠어요. 재훈의 그런 작은 관심이 마음에 와 닿았어요. 남편이 살아있을 때도 제가 뭘 얼마나 먹는지 신경 쓰지 않았거든요. 재훈은 제가 식사를 거르고 있는 것까지 눈치채고 있었어요. 어느 날 밤 저는 잠이 오지 않아 거실로 내려왔어요. 물을 마시려고 부엌에 갔는데 재훈도 똑같은 생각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마주친 순간 우리 둘 다 깜짝 놀랐죠. 아, 형수님. 죄송해요. 목이 말라서. 잠 못 이루시나요? 아니에요. 저도 물 마시려고 나왔어요. 요즘 잠이 잘 안 와서요. 냉장고를 열어서 물을 따라 마시는데 재훈이 저를 걱정스럽게 바라보고 있었어요. 형수님, 잠 못 드실 때는 따뜻한 우유 마시면 좋대요. 제가 끓여드릴까요? 괜찮아요. 그냥 물만 마시고 올라갈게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냉장고 불빛 아래에서 마주친 재훈의 얼굴이 어쩐지 달라 보였습니다.
더 이상 어린 시동생이 아니라 한 명의 성숙한 남자처럼 느껴졌어요. 그의 눈빛에서 뭔가 다른 감정을 읽을 수 있었거든요. 형수님, 혹시 외로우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제가 같이 있어드릴 수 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단순한 가족 간의 배려인지 아니면 다른 의미인지 알 수 없었어요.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감정이야. 재훈이는 가족이고 나는 그의 형수라고. 하지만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무너진 제 마음 어딘가에서는 따뜻한 체온을 갈구하는 제 자신을 느꼈어요. 그날 이후로 우리는 더 자주 마주쳤습니다. 무심한 듯 서로를 피하려 했지만 시선이 겹칠 때마다 어색한 침묵이 흘렀죠. 마치 뭔가 말하고 싶지만 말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재훈이 저희 집에 온 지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어요. 어느 날 새벽 두 시쯤 저는 누군가 우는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처음에는 꿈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소리는 계속되고 있었고 일 층에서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침실 문을 열고 계단을 내려갔어요. 거실로 향하는 계단에서 희미한 불빛이 보였습니다. 거실 소파에 재훈이 앉아서 조용히 흐느끼고 있었어요. 그 앞 테이블에는 남편의 사진이 놓여 있었고요. 재훈은 남편의 사진을 바라보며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형, 미안해. 내가 더 자주 연락했어야 했는데. 형이 마지막에 전화했을 때 바쁘다고 짧게 끊었던 거. 정말 후회돼. 그 모습이 너무나 쓸쓸해 보였어요. 넓은 어깨가 작게 떨리고 있었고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있었지만 눈물소리는 숨길 수가 없었죠. 재훈이 오빠? 제 목소리에 재훈이 깜짝 놀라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물로 젖은 그의 얼굴을 보니 가슴이 아팠어요. 평소에 늘 밝고 든든해 보이던 재훈의 약한 모습을 처음 본 것 같았어요. 형수님, 죄송해요. 소리가 났나요? 잠 깨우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아니에요. 저도 잠이 안 와서 깨어 있었어요. 왜 우세요? 재훈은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휴지로 눈물을 닦으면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형이 너무 그리워요. 제가, 제가 형을 위해 아무것도 못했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형이 지난번에 전화할 때 몸이 안 좋다고 했는데 저는 그냥 스트레스겠거니 하고 넘어갔거든요. 오빠 탓이 아니에요. 형부도 그냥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저는 동생으로서 더 관심을 가졌어야 했어요. 마지막에 한 번이라도 더 안부를 묻고 서울에 올라와서 같이 식사라도 했어야 했는데 그 말을 들으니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재훈의 슬픔이 고스란히 저에게도 전해졌어요. 저는 무언가에 이끌리듯 그의 옆에 앉았습니다.
형부도 오빠가 자주 연락 못하는 거 이해하고 계셨어요. 바쁜 거 아시니까요. 그리고 오빠가 부산에서 열심히 사는 모습을 자랑스러워 하셨어요. 정말요? 네. 맨날 자랑하셨어요. 우리 재훈이가 얼마나 성실하고 능력 있는지 회사에서도 인정받고 있다고. 재훈이 조금 안정을 찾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여전히 눈물이 멈추지 않았죠. 제가 재훈의 어깨에 손을 올리는 순간 재훈이 갑자기 저를 꼭 껴안았습니다. 갑작스러운 일이었지만 저는 밀어내지 못했어요. 그의 체온이 제게 전해지면서 이상한 떨림이 온몸에 퍼졌습니다. 형수님, 저 너무 외로워요. 형도 없고 이제 정말 혼자가 된 것 같아서. 재훈의 목소리가 제 귀에 가깝게 들렸어요. 그의 따뜻한 숨결이 제 목덜미에 닿았고 저는 심장이 빨리 뛰는 걸 느꼈습니다. 잠깐이었지만 우리는 그렇게 서로를 안고 있었어요. 재훈의 넓은 가슴에 파묻혀 있으니 이상하게 안정감이 들었습니다. 동시에 죄책감도 들었고요. 그 밤 이후 우리 사이에는 뭔가 미묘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서로를 대하는 방식이 조금씩 달라졌어요. 며칠 후 저는 남편의 유품을 본격적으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책상 서랍부터 옷장까지 하나씩 정리하면서 추억들을 되새기고 있었어요. 오래된 앨범을 뒤적이다가 낡은 필름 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사진에는 남편과 재훈, 그리고 젊은 시절에 제가 함께 있었어요. 스물다섯 살쯤 되어 보이는 제가 환하게 웃고 있었고 남편과 재훈이 양쪽에서 저를 바라보고 있었죠. 하지만 이상했어요. 배경이 전혀 낯설었거든요. 어떤 카페 같은 곳이었는데 제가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의 장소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사진 뒷면에 적힌 날짜를 보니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제가 남편과 만나기 몇 달 전이었어요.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이 사진은 언제 찍은 걸까요? 저는 언제 재훈을 만났던 거죠? 기억이 전혀 나지 않았어요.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더 이상했습니다. 재훈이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남편을 바라보는 것과 달랐어요. 뭔가 간절하고 애틋한 표정이었어요. 그날 저녁 재훈이 퇴근하기를 기다렸다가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오빠, 이 사진 기억나요? 재훈이 사진을 보는 순간 얼굴이 굳어졌어요. 물을 마시다가 컵을 테이블에 내려놓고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어, 이 사진이 어디에 있었어요? 형부 책상 서랍에서 발견했어요. 언제 찍은 사진인지 기억 안 나거든요. 재훈의 손이 약간 떨리는 게 보였어요. 사진을 계속 들여다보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기억나요, 형수님. 그날이 제가 평생 잊을 수 없는 날이에요. 언제 찍은 사진이에요? 저는 도무지 기억이 안 나는데. 재훈이 깊은 숨을 쉬더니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형수님, 사실은 제가 형보다 먼저 형수를 좋아했었어요. 충격적인 고백이었습니다. 저는 말없이 사진을 바라봤어요. 그때 대학 친구 소개로 형수님을 처음 만났거든요. 그 카페에서 저는, 저는 한눈에 반했었어요. 형수님이 너무 예쁘고 따뜻해 보였거든요. 재훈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어요. 그런데 형이 함께 있었고 형도 형수님을 좋아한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형수님도 형을 더 많이 보시고 계셨고요. 그래서요? 그래서 저는 포기했어요. 형이 먼저 고백했고 형수님도 형을 선택하셨죠. 저는 그냥 지켜봤어요. 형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재훈의 말을 듣고 있으니 가슴이 복잡해졌습니다. 이십칠 년 전의 일이지만 그때의 상황이 지금과 이어져 있다는 게 신기하면서도 무서웠어요. 그래서 지방으로 발령받은 것도 마다하지 않았어요. 형수님을 자주 보면 마음이 흔들릴 것 같았거든요. 그동안 그런 마음으로. 네. 하지만 이제는 괜찮아요. 형수님이 행복하셨으니까요. 형도 정말 형수님을 사랑했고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십칠 년 전의 선택이 지금 이 순간과 이어져 있다는 게 운명처럼 느껴졌어요. 그 고백 이후 재훈은 점점 저를 향한 감정을 숨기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교묘하고 자연스럽게요. 퇴근 후에는 꼭 제가 저녁을 먹었는지 확인했고 제가 감기라도 걸리면 약을 사다 주었어요. 형수님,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그냥 조금 피곤해서 그래요. 약국에서 비타민 사올까요? 아니면 제가 삼계탕이라도 끓여드릴까요? 재훈의 세심한 관찰력에 놀랐어요. 제 표정이나 목소리 톤까지 읽어내고 있었거든요. 남편도 이렇게까지 세심하지는 않았는데. 오빠는 요리도 할 줄 아세요? 혼자 살다 보니까 배우게 됐어요. 간단한 건 할 수 있어요. 그날 저녁 재훈이 정말로 부엌에서 요리를 해줬어요. 삼계탕은 아니었지만 닭가슴살과 야채를 넣은 죽을 끓여줬죠. 와, 정말 맛있어요. 어디서 배웠어요? 인터넷 보면서 연습했어요. 형수님이 드시는 모습 보니까 보람 있네요. 재훈이 부엌에서 요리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마치 신혼부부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얼굴이 빨개졌어요. 그런 제 자신이 당황스러웠죠. 저는 그런 제 자신을 다잡으려고 했어요. 이건 안 되는 감정이야. 재훈이는 가족이라고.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그의 따뜻한 배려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재훈은 저녁 설거지도 도맡아서 했어요. 형수님은 쉬세요. 제가 할게요. 같이 해요. 혼자 다 하면 힘들잖아요. 괜찮아요. 저 혼자 사는데 익숙해서.
부엌에서 나란히 서서 설거지를 하다 보면 가끔 손이 닿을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이상한 전율이 흘렀죠. 재훈도 그걸 의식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저녁 재훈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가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을 때였어요. 형수님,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요? 뭔데요? 재훈이 한참 망설이더니 용기를 내는 듯 했어요. 이제 그만. 형수 말고 그냥 오경희 씨로 불러도 될까요? 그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재훈의 진심이 고스란히 느껴졌고 동시에 제 마음속 어딘가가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괜찮아요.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저는 기다릴 수 있어요. 다만, 저는 이제 형수님을 가족이 아닌 한 명의 여자로 보고 있다는 걸 알아주세요. 재훈의 솔직한 고백을 듣고 있으니 제 안의 벽이 조금씩 무너지는 걸 느꼈습니다. 이십칠 년간 지켜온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이제 저는 누구인가요? 여전히 누군가의 아내인가요? 아니면 오경이라는 한 명의 여자인가요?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 계속 재훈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한 명의 여자로 본다. 언제부터 누군가 저를 그렇게 봐준 적이 있었을까요? 장마가 시작된 어느 밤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비가 세차게 내리더니 밤늦게 천둥 번개까지 쳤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정전이 됐습니다. 집안 전체가 순식간에 어둠에 휩싸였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침실에서 휴대폰 불빛을 켜고 있었는데 일 층에서 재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형수님, 괜찮으세요? 다치신 데는 없으시죠? 네, 괜찮아요. 언제쯤 전기가 들어올까요? 아마 내일 아침까지는 어려울 것 같아요. 한전에 신고는 했는데 이런 날씨에는 복구가 늦어진대요. 잠시 후 재훈이 촛불을 들고 이 층으로 올라왔어요. 촛불빛에 비친 그의 얼굴이 평소보다 더 깊어 보였습니다. 무서우시면 같이 있어드릴까요? 그 말이 단순한 배려처럼 들리지 않았어요. 재훈의 눈빛에서 다른 감정을 읽을 수 있었거든요. 마치 오랫동안 참았던 마음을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듯한 간절함이었어요. 저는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이성적으로는 거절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정말 무서웠고 혼자 있기 싫었습니다. 네. 잠깐만 같이 있어주세요. 결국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거실로 내려가서 소파에 앉았어요. 재훈이 촛불 몇 개를 더 켜서 테이블에 놓으니 거실이 은은하게 밝아졌습니다. 이렇게 보니 로맨틱하네요. 재훈이 작게 웃으며 말했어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저는 얼굴이 빨개져서 고개를 돌렸어요. 미안해요. 그런데 정말이에요. 형수님이 더 예뻐 보여요. 촛불 아래에서 우리는 조용히 이야기를 나눴어요. 처음에는 일상적인 얘기였지만 점점 더 깊은 이야기가 됐죠. 형수님 아니, 경희 씨. 재훈이 처음으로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순간 뭔가 결정적으로 달라진다는 걸 느꼈어요. 이십칠 년 전에도 이렇게 비가 왔었어요. 형수님을 처음 만난 그날도. 그때도 정전이 됐었거든요. 그랬나요? 네. 그 카페에서 정전이 돼서 촛불을 켰었어요. 형이 촛불을 켜고 저는, 저는 형수님만 바라보고 있었죠. 그때부터 지금까지 제 마음은 변하지 않았어요. 재훈이 조심스럽게 제 손에 다가왔어요. 저는 피해야 한다는 걸 알았지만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경희 씨, 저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이 감정을 이십칠 년 동안 숨기고 살았는데 이제는 정말 힘들어요. 재훈의 손이 제 손을 살며시 감쌌습니다. 따뜻한 그의 손길에 저는 온몸이 떨렸어요. 안 돼요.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가족이 아니에요. 저에게 경희 씨는 처음 본 순간부터 지금까지 한 명의 여자였어요. 촛불이 흔들리는 어둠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재훈이 천천히 제게 가까워졌고 저는 그를 밀어내지 못했어요. 경희 씨, 저를 봐주세요. 형의 동생이 아닌 재훈이라는 남자를. 그의 간절한 목소리에 저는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입을 맞췄어요. 이십칠 년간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떨림이 온몸에 퍼졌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모든 걸 잊었어요. 제가 누구인지, 재훈이 누구인지, 우리가 어떤 관계인지. 그냥 한 남자와 한 여자로서 서로에게 끌리는 감정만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깐이었어요. 정신이 들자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이러면 안 돼요. 우리가 이러면. 괜찮아요, 경희 씨. 아무도 우리를 탓할 수 없어요. 우리 둘 다 외롭고 서로를 필요로 하고 있잖아요. 그날 밤은 제 인생에서 가장 혼란스럽고도 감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이상한 죄책감과 부끄러움에 시달렸습니다. 재훈도 평소와 달리 어색해하며 일찍 출근 준비를 했어요. 우리 둘 다 어젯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확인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 출근하고 올게요. 저녁에 뵐게요. 네. 조심해서 다녀와요. 재훈이 나간 후 저는 거실을 정리하면서 어젯밤을 계속 되돌아봤어요. 정말 꿈이었나 싶을 정도로 비현실적이었거든요. 하지만 소파에 놓인 타다 남은 촛불들이 그 모든 게 현실이었다는 걸 증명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날 오전 열 시쯤 시어머니께서 갑자기 찾아오셨습니다. 사전 연락도 없는 방문이었어요. 초인종 소리에 깜짝 놀라서 문을 열었는데 시어머니가 서 계시더라고요. 어머님? 왜 갑자기 연락을 주시지 그러셨어요. 그냥 경희 내가 어떻게 지내나 싶어서. 재훈이도 잘 지내고 있고? 네, 잘 지내고 있어요. 들어오세요. 시어머니께서 현관에서 신발을 벗으시며 거실로 들어가시는데 갑자기 멈춰 서셨어요. 제가 미처 치우지 못한 재훈의 셔츠가 소파 옆에 떨어져 있었거든요. 어젯밤의 흔적이었어요. 제 얼굴이 순식간에 새빨개졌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시고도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 조용히 거실에 앉으셨어요. 어머님. 그게. 경희야, 차 한 잔 끓여다오겠니? 시어머니는 태연하게 말씀하셨지만 저는 손이 떨려서 제대로 차를 우릴 수가 없었어요. 찻잔을 들고 거실로 나가는데 다리에 힘이 풀려서 비틀거릴 뻔했죠. 앉아라. 시어머니께서 조용히 말씀하시더니 제 손을 잡으셨어요. 경희야, 네가 행복하길 바란다. 네가 어떤 선택을 하든 말이야. 충격이었습니다. 들켰다는 당혹감, 죄책감, 그리고 묘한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어머님, 정말 죄송해요. 저희가. 뭐가 죄송하니? 넌 아직 젊어. 혼자 살기엔 너무 긴 시간이 남았단다. 재훈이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저는 형수고 재훈이 오빠는 가족이라고? 법적으로는 남남이야. 혈연관계도 아니고. 무엇보다 너희 둘 다 외롭잖니? 시어머니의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분의 너그러운 마음이 고마우면서도 제가 가족에게 실망을 안겨드린 것 같아서 죄송했어요. 다만 신중하게 생각해라. 둘 다 상처받지 않도록. 특히 재훈이는 어릴 때부터 너를 좋아했던 아이야. 네. 모르고 있었구나. 재훈이 그 어린 나이에도 형수를 짝사랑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다 알고 있었어. 그래서 일부러 지방으로 보낸 것도 있고. 더 큰 충격이었어요. 시댁에서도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였거든요. 그 아이가 얼마나 오랫동안 마음고생을 했는지. 아니, 이제라도 너희가 서로를 위로할 수 있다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시어머니께서 일어나시면서 제 어깨를 토닥여 주셨어요. 다만 서두르지는 마라. 감정에만 휩쓸리지 말고 깊이 생각해보렴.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신 후 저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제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다시 생각해야 하는 순간이 온 거죠. 그날 저녁 재훈이 돌아왔을 때 저는 시어머니와의 대화를 모두 말씀드렸어요. 재훈도 충격을 받는 것 같았지만 동시에 안도하는 기색도 보였어요. 어머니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요? 네. 오빠도 어릴 때부터 저를 좋아했다는 것도 다 아신대요. 재훈이 얼굴을 붉히며 머리를 긁었어요. 창피하네요. 그땐 정말 어렸으니까. 어머니께서 우리가 신중하게 생각해보라고 하셨어요. 감정에만 휩쓸리지 말고. 그날 밤 우리는 진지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우리 둘 다 이 관계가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 정말 이게 맞는 선택인지 확신이 없었어요. 경희 씨, 저 잠깐 지방으로 내려가려고 해요. 왜요? 우리 둘 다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 감정이 진짜 사랑인지 아니면 그냥 외로움과 동정심이 섞인 건지 확인해야죠. 재훈의 말이 옳다고 생각했어요. 우리는 너무 성급했던 것 같았거든요. 서로 떨어져서 생각해보고 그래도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면 그때 다시 이야기해요. 얼마나 떨어져 있을 건데요? 글쎄요. 최소 몇 달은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제대로 정리하려면.
세 개월 후 재훈은 정말로 부산으로 전근을 자청해서 떠났습니다. 저는 다시 혼자가 됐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처음 남편이 세상을 떠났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어요. 이번에는 스스로 선택한 혼자만의 시간이었거든요. 누군가의 아내나 형수가 아니라 오경희라는 한 명의 여자로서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야 하는 시간이었어요. 처음에는 막막했어요. 이십칠 년 동안 누군가의 아내로만 살아왔는데 갑자기 혼자 모든 걸 결정해야 한다는 게 무서웠거든요. 하지만 하루하루 지나면서 점점 자신감이 생겼어요. 먼저 집을 새롭게 꾸몄습니다. 남편의 흔적들을 정리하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바꿨어요. 밝은 색상의 커튼을 달고 화분들도 곳곳에 배치했죠. 그리고 오랫동안 미뤄왔던 일들을 시작했어요. 작은 공방을 열었습니다. 예전부터 관심 있었던 꽃차 만들기를 배워서 직접 블렌딩한 차를 판매하기 시작했어요. 어머, 이 차 정말 향이 좋네요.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직접 배워서 만든 거예요. 마음에 드시면 자주 오세요. 손님들과 이야기하면서 제가 생각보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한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남편과 함께 있을 때는 항상 조용한 편이었는데 혼자가 되니까 오히려 더 활발해진 것 같았어요. 도예도 시작했습니다. 흙을 만지면서 뭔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너무 즐거웠어요. 처음에는 삐뚤삐뚤한 컵 하나 만들기도 어려웠는데 몇 달 지나니까 제법 쓸만한 작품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은 혼자 영화관에 갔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영화 보는 게 어색했는데 점점 익숙해졌어요. 아무 신경 쓰지 않고 제가 보고 싶은 영화를 골라서 볼 수 있다는 게 이렇게 자유로운 일인지 몰랐어요. 친구들과도 자주 만났어요. 결혼한 후에는 남편 중심으로 살다 보니 친구들과 멀어졌었는데 이제는 마음 편하게 만날 수 있었어요. 경희야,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졌다. 뭔가 달라진 것 같아. 그래? 나도 그런 것 같아. 혼자 살면서 나에 대해 많이 알게 됐어. 여섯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우편함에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재훈의 편지였어요. 경희 씨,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 여기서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새로운 팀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았고 주말에는 등산도 하고 독서도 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당신이 그립습니다. 이 감정이 사랑인지 그리움인지 몇 달을 고민해봤지만 아직도 확실하지 않아요. 다만 확실한 건 당신이 제게는 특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언젠가는 제 마음을 확실히 정리하고 돌아가겠어요. 그때까지 기다려달라는 말은 하지 않을게요. 대신 당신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당신이 누구의 그림자가 아닌 오경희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길 바라요. 편지를 읽으면서 저는 웃고 있었습니다. 재훈도 저도 이제 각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게 뿌듯했어요. 예전에는 누군가에게 의존해서 살았다면 이제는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제 공방은 동네에서 제법 소문난 곳이 됐어요. 단골 손님들도 생겼고 가끔 차 블렌딩 클래스도 열어서 수강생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선생님, 다음 달에도 수업 있죠? 네, 있어요. 다음 달에는 허브차 만들기를 가르쳐 드릴 거예요. 이런 일상이 저는 행복했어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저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었거든요. 재훈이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상관없어요. 지금의 저는 혼자여도 행복하거든요. 그리고 그게 진정한 사랑의 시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의존하는 관계가 아니라 각자 독립적으로 행복할 수 있으면서도 함께 있을 때 더 행복해지는 그런 관계 말이에요. 언젠가 재훈이 돌아온다면 그때의 저는 더 성숙하고 완전한 오경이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때 우리가 다시 만난다면 그때야 비로소 진짜 사랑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은빛 로맨스 이야기들을 계속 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시고 좋아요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